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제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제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이고요. 지금 읽는 것은 21절부터 23절까지 읽겠습니다. 21절부터 23절까지 세 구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6절까지는 아브라함을 시조로 하는 유대인의 족보를 통해서 옛 시대, 즉 아브라함의 시대는 가고 이제부터는 새 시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참고로 예수님의 족보는 마태복음 1장과 누가복음 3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마태복음에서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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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아래로 향하는, 아래로 하향식이라고 하죠. 아래로 향하는 그런 족보를 기록하고 있고요. 누가복음은 예수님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아버지는 요셉이고 그 위에는 헬리요, 그 위에는 그 위에는 그 위에는 하면서 상향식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아담 그리고 하나님에게까지 올라가죠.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전하는 소식이기 때문에 유대인의 시조가 아브라함부터 시작됐던 것이고요. 누가복음은 모든 이방인들, 모든 이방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였기 때문에 그 위로 위로 하면서 하나님에게까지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결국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다 우리는 하나님의 한 자손이다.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유대인이나 이방이나 우리가 똑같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런 얘기를 전하려고 하는 거죠. 마태복음 1장의 예수님의 족보 중 특이한 것은 여인들의 이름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이것은 고결한 여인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개처럼 취급했던 이방인들, 그리고 죽어 마땅하다고 생각했던 범죄한 여인들의 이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3절에 유다는 다말에게서, 다말은 유다의 며느리였죠.
5절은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라합은 가나안 여리고성의 여인이었습니다. 5절에 또 5절 후반절에 보면 보아스는 룻에게서, 룻은 이방 모압의 여인이었어요. 6절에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에게서, 다윗이 불륜을 저지르고 그것이 드러날까봐 그 남편 우리아를 전쟁에 보내 죽게 하고 취한 여인이었습니다. 왜 예수님의 이 고결한 족보에 이런 부끄러운 역사를 그대로 기록하고 있는가? 첫째는요, 순혈통주의를 주장하는 유대인들에게 너희도 섞인 민족이야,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우리가 백이민족 하면서 순수 혈통 전혀 안 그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요, 순혈통이 아니에요. 둘째는요, 예수님의 복음은 피를 가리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셋째는 하나님이 쓰실만 하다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고요. 넷째는 하나님의 구원은 민족을, 피를, 남녀를 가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유대인의 족보 끝에 드디어 예수님이 16절에 마리아에게서 태어납니다. 보통 위의 족보의 기록을 근거로 생각해 보면 요셉은 마리아에게서 예수를 낳았다라고 할 것 같은데, 요셉은 마리아에게서가 아니라 그냥 마리아에게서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요셉과 마리아의 부부관계를 통해서 잉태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밝혀주는 거죠. 그러면서 18절부터는 이 예수님의 태어나심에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가 되는 요셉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알려줍니다. 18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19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래요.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답니다. 요셉이라고 신혼을 즐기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말씀에 순종하여 요셉이 육신의 정욕을 제어하고 오히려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지켰던 거죠. 처음에는 요셉도 두려워했음이 분명합니다. 20절을 보십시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다윗의 자손이면 이 사람 요셉은 이스라엘의 정통 왕의 혈통이라는 거죠. 다윗 왕의 혈통이라는 거예요. 이런 왕의 혈통도 율법을 지켜 정식으로 결혼하기 전 부정한 것을 발견되면 파혼할 수 있고요. 부정을 행한 여인을 돌에 맞아 죽도록 내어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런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했대요. 명색이 왕족 출신의 자기 가문에 아버지를 알 수 없는 임신한 여인을 데리고 들어오는 것을 무서워했을 것이고요. 그것이 밝혀지면 비난받을 일들이 무서웠을 것입니다. 이후에 마리아를 죽음에 내어주기를 무서워한 것이죠. 무고한 사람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이것은 요셉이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죠. 하나님의 사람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어떤 생명이든 사람뿐만 아니라 개든 고양이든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생명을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바로 그 사람 요셉이 동정녀 마리아의 보호자로 낙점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요셉의 보호 아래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라는 이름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21절을 보십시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히브리어로는요, 예슈아라고 합니다. 제가 앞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히브리어는 이렇게 씁니다. 이거 예수라는 단어입니다. 예슈, 이게 슈예요. 예슈아. 발음은요, 요드, 요거는 요드고요. 요드라는 발음이고요. 요드. 그 다음에 쉰. 쉰은 불꽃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빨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하나님을 상징하는 단어예요. 전 엘샤다이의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요 예슈아라는 단어를 보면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 요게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의 손에 있는 그 못을 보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 못을 보라. 예수라는 단어 자체에 하나님의 손에 있는 그 못을 보라, 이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참고로 우리가 예수님을 고백할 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보다 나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왜냐하면 예수가 이름이에요. 예수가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구원자라는 직분이에요. 직분. 그리스도는 직분, 예수는 이름. 그러니까 나는 예수가 구원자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합당한 고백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후에 요셉의 행동을 보십시오. 24절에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중요한 단어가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이죠. 요셉은 생명을 소중히 여길 뿐 아니라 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일하심에 쓰임받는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에게 주신 나의 생명뿐만 아니라 세상에 주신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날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질 뿐 아니라 그리하여 하나님의 귀하신 일하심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셉이 예수님의 아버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나의 생명, 타인의 생명, 세상 만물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이미 그 이름 안에 구원의 의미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